항복.
전장에 앞장서는 것.
자,
마음을 비우고 순리에 따르도록 성벽에는 이 몸이 가장 먼저 올라야지.
기존에 돌아오겠.
항복.
내 매서울 거야.
어림없는 소리.
성벽에는 이 몸이 가장 먼저 올라야지.
목표는 좋아. 이 바람이라면
한 번 바친 충성은 바뀌지 않는다.
이런. 나에게 패배하면 반해버릴
충으로 대해야 받아라.
주인을 찾아 떠돌았다.
올바른 법령 지키기만 해도
자, 전군, 나를 따르라.
한 번 바친 충성은 바뀌지 않는다.
운명.
좋은 궤도로군요.
사병중 적들을 삼켜버려라. 그대의 훌륭하고 인신관계는 충성으로 대해야 하네.
좋아.
항복.
바람이라면 그래.
어림없는 소리.
어디를 지원해
내 신이 철퇴를 가하리라.
이건 거기
위험하다.
여장부의
이 화살에 분신을 담겠다.
여장부는 물러서지 않는 법.
이 바람이라면 이 화살에 분신을 담겠다.
어찌하여 졌단 말인가.
운수가 떠올랐네.
이런 또 상처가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더 용맹하게, 더 과감하게.
내 창을 받아라. 이것이 수준차이다. 이것이 수준차이다.
아직 수련이 부족하군.
이 정도는 아직 괜찮아. 여장부의 일격!
위험하다. 어딜
이것이 수준차이다.
다시 물러서다니.
연환계라면 일가견이 있지.
제법 오늘은 이만 물러가지.